주안의 만나 유월 십팔일 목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일 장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으로요. 성찬의 참된 의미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독교의 성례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어, 구약의 할례와 유월절, 그리고 어, 신약의 세례와 성찬이죠. 어, 이것은 각각 할례와 세례, 유월절과 성찬이 동일한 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할례와 세례는 구별, 구별됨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유월절과 성찬은 어, 죄 앞에서 무기력했던 자들이 구원받았음을 기념하는 예식입니다. 자, 그리고 신약시대에 이르면서 할례와 유월절은 세례와 성찬으로 대체되면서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현재는 세례와 성찬만이 기독교의 성례로 지켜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성찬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또한 이 성찬에 대해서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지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찬은 떡과 포도주로 어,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 예식을 통해서 음, 죄인이었던 나 자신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의 자녀가 되었고 주의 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이 예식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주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삶의 방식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의 고백이 자연스럽게 함께 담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 또한 성찬은 개인적인 예식이 아니라 공동, 어, 교회 공동체가 함께하는 예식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 예식을 통해 교회 전체가 주께로부터 입은 사랑을 기억하고 공동체 가운데에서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죠. 어, 더욱 하나가 되고 더욱 섬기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음, 교회가 주님의 마음으로 단단하게 뭉쳐지는 것이 바로 이 성찬 예식이에요. 어, 당시 초대교회는 이 성찬이 애찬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어, 식사들을 가지고 와서 이것을 함께 나누었던 것인데요. 그런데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였을 때에 이 예찬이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빨리 모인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예찬을 먼저 해버림으로 인해서 늦게 참여한 사람들은 거기에 참석하지 못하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자, 이것은 교회 안에서의 그 빈부격차의 폐단이 드러나게 하였는데요. 늦게 참여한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사회적으로 빈궁한 자들이었습니다. 요즘도 마찬가지죠. 경제적으로 힘든 사람들은 그들의 노동시간으로 인하여서 여유롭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고 먼저 온 부유한 자들이 자기들끼리 애찬을 해버림으로 늦게 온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는 결과를 가지고 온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 성찬과 애찬이라고 하는 그 행위의 의미는 사라지게 됩니다. 사랑과 배려가 없으면서 주님의 사랑을 기념한다는 것만큼 가식적이고 외식적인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 파당이 여전히 존재하고 어, 교회의 약자들을 생각하지 않는 이기적인 모임의 성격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자들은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주의 떡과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는 것이죠. 모든 외적인 의식은 올바른 정신이 먼저 깃들어져 있어야 합니다. 성찬 역시 그것의 의미가 주께로부터 받은 사랑과 형제들에게 주어야 하는 사랑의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면 성찬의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찬의 정신으로부터 시작한 성찬의 영향을 받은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성도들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어버렸어요. 예배도 그렇고 그 속에 포함된 성찬도 그렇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도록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예배도 그렇고 성찬도 그렇고 그 본래의 의미는 아주 성스러운 것이죠. 어떻게 하면 이것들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게 되어버립니까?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삶이 변하지 않으면 예배도 그렇고 성찬도 그렇고 그 모든 모임들이 그냥 판단받는 대상이 되어버려요. 사랑과 배려가 없어지는 교회 모임들은 계속적으로 비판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성도들의 모든 모임이 덕이라고 하는 결과를 이루어내게 하기 위하여서 힘쓰고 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성찬의 문제에서 확장되어 교회, 그 우리 교회에서 연약한 자들과 다른 자들에 대한 사랑의 또한 배려의 문제에서 혹시 모자람이 있진 않았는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교회에서 맡은 일들 또한 모임 중에서 내가 배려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마음에 시험이 드는 사람들이 생기지는 않았는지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어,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음, 나의 사소한 행동으로 인해서 타인에게 불편함을 준 것은 없는지 조심스럽게 돌아봅니다. 그런 것들 하나하나를 정리해보고 거기에 나의 노력을 심고 거기에 나의 섬김을 심을 때에 그곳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들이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그러한 성격으로 가득하게 되면 사탄이 공격하여 들어올 틈을 찾지 못하게 되죠. 우리를 이런 성격으로, 우리는 이런 성격으로 교회를 무장시켜야 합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처럼 만약에 우리의 사랑이 부족함으로 인하여서 어, 우리가 이런 성격으로 우리를 살피지 않으면 분명히 외부에서의 판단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교회가 외부로부터 판단을 받게 되는 것은 주님의 징계를 받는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징계가 아닌 오히려 칭찬을 얻기 위하여서 교회 안에서의 모든 일에 사랑을 더욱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판단하는 마음들이 많이 있죠. 어, 교회가 이렇게 해도 되나, 교회에 대해서도 판단을 많이 합니다. 교회가 어떠어떠하다 등 나는 판단할 수 있는 자인 것처럼 비판의 칼을 들고 여기저기 휘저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우리는 주께서 허락하신 성찬 하나도 제대로 된 마음으로 참여하지 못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우리는 판단을 하는 위치에 있는 자들이 아닌 판단을 받는 위치임을 항상 기억하고 더욱 조심하고 더욱 겸허한 자세로 주님 앞에서 나와 우리 공동체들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사랑과 섬김이 무엇인지, 내가 할 수 있는 배려가 무엇인지 하나하나 떠올려 보면서 그것을 우리 삶에서 한번 이루어봅시다. 이러한 마음과 삶의 노력으로 성찬의 참된 의미를 우리의 모든 삶에서 드러내는 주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